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랜덤다이스 너무 오랜만에 접속을 했습니다. 짠! 궤도 주사위라는 신규 주사위가 출시되었는데 현질을 조금 하고 8클래스까지 만들어 놨어요. 오늘 함께 돌려볼 덱은 태양, 달 특성을 이용했고 신규 주사위 궤도를 이용해서 주사위의 눈금을 훔치면서 조율과 성장으로 안정적으로 태달덱을 고층까지 운영을 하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이 덱은요, 랭킹에서 벌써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필드는 프리즘 필드, 여기 신규 태양 빛의 바다 스킨이 생겼는데 이것도 질렀습니다. 몬스터 스킨의 푸른빛 바다, 이것도 사용 중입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하더라고요. 실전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상대도 눈금을 뺏어오는 태달덱이네요. 궤도 루팡 태달덱. 궤도 주사위가 사용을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나쁘지 않아요. 우선 생성을 하면서 상대도 눈금을 훔쳐오고 저도 눈금을 훔쳐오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4웨이브의 미션이 이제 활성화가 되게 되는데 이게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이 미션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대전을 몇 판 돌려보지 못했어요. 그만큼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상당히 부족했기 때문인데 이 낯선 모습을 보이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눈금 훔쳐와야 돼요. 이런 거 계속 바꾸겠습니다. 궤도 주사위는 계속 이 조율 주사위를 이용해서 눈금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 이런 건 일단은 그대로 두죠. 막 합치지 말고 필드를 우선 펼치는데 목적을 두고 생성을 하겠습니다. 조율 주사위 요런 거 하나씩 멍텅구리 되잖아요. 이거부터 1업 해보자. 이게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그냥 시간이 단축되는 효과일 거예요. 조율 주사위 하나 합치고 이렇게 계속해서 요거 1성짜리 또 나왔고요. 계속 훔치죠. 훔치고 있어요. 오케이, 훔쳐왔고. 아, 아예 삭제가 되는구나. 1눈금일 때 이 궤도 주사위가 상대의 눈금을 아예 훔쳐오는 거예요. 없애버리네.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성장 2성짜리 돌고 있는데 일단은 기다려봅시다. 자, 좋아요. 아직까지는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태양과 달의 업그레이드는 아직 그렇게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당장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 달도 합치지 말까? 이게 지금 훔쳐가는 거죠, 이거?
이거 훔쳐가려고 하는 거잖아, 상대가. 그죠? 이렇게 합치면 되잖아, 그죠? 아, 이게 그죠? 이렇게 아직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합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 장미가 있으면 합쳐야 돼요. 이거 지금 훔쳐가려고 하는 거거든? 이런 거 이렇게 합치고 달 활성화, 이것도 눈꿈 교체. 아, 이렇게 눈꿈을 잃지 않게 이제부터 좀 조심해야 되겠다. 처음에 약간 어리버리 했는데요. 아직까지 낯설어서 그래요. 많이 돌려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눈꿈 이거 아, 이렇게, 아, 그렇죠. 요거 뺏어오죠. 이런 거 보호를 해야 되겠네. 이제부터 조율주사위를 잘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좀 낯설어요. 조율 합치고 이런 거 이렇게, 예, 눈꿈 뺏기지 않게 조심조심 하면서. 자, 활성화 됐고요. 달 1업 해주고 이런 거 합쳐버리고 앞쪽으로. 이것도 뺏길 것 같은데 이렇게 이 시간초, 사성짜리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 자자자자, 보호했습니다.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와, 잠깐만. 이거 뺏겼다 하나. 별 수 없죠. 정신 없는데요 이거. 이렇게 바꾸고 조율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삼성짜리 합치고 오케이. 사성짜리 이거 달로 복사. 자, 쿨 타임 기다리고 있죠. 달 꾸준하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이거는 상관없어요. 이래도 됩니다. 그렇죠. 육성, 육성 조율. 이거 대기. 라인 밀릴 때 이렇게 바꾸자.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움직일 수 있는 게 일단은 없는데, 요렇게 좋아요. 성장 계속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바꿔버리고, 그렇죠. 달 full up. 1성짜리 이거 합쳐버려. 뺏기지 않게. 눈금을 올려야 되니까 저도 눈금을 향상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대보다는 제가 눈금이 더 좋아요. 이 6성짜리 보호합시다. 육성 달. 7달 있기 때문에 일단 바꿔. 그래도 6성짜리는 소중하기 때문에 눈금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7달 하나 있으니까 이거 보호해주면 돼요. 상관없어요. 이 가운데 있는 삼성짜리 태양, 이게 메인 딜러고, 그 외에 다른 양옆으로 고눈꿈 달을 사용을 하도록 합시다. 지금 정신이 없어요. 약간 복잡합니다. 이렇게 합치고 보호해야 돼요. 눈금 보호. 상대가 계속 지금 상대도 고눈금 3초 2초.
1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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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호했고요. <laughs> 와, 보호, 보호, 보호. 1성짜리 합치고, 자, 보호했고요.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보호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순삭. 그렇지. 잡고. 7달과 6달만 보호하면 돼요. 이 두 개만 보호하고 상대를 계속 괴롭히자고. 굉장히 정신없는 상황이고, 상대는 눈꿈을 향상시키죠. 하트 두 개 깎였다. 깎였다. 깎였어. 그렇지. 좋았어. <laughs> 자, 좋아요. 좋아. <laughs> 미션까지. <laughs> 상대 이거 하나 사용 못하고 있고. 정신없는데. 일단 대기. 육성 달로 소화가 가능하니까 이 7성짜리 조율을 일단 대기하도록 합시다. 눈금 보호, 눈금 보호해 하는데 목적을 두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안정권입니다. 4성짜리 태양 먹이고 업그레이드, SB 남을 때마다 업그레이드. 이겼다. 괜찮은데. 상대가 버틸 수 없죠? 이거 뺏겨도 돼요. 두 개. 두 개 뺏겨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렇지. 자, 생성하고. 그렇지. 7달만 지키면 돼요. 7달과 6달 이 두 개. 그렇죠. 계속 뺏고 있습니다. 상대 힘들어요. 달 힘들어요. 없어요. 자, 눈금 뺏기지 않게 조심. 자, 라인 밀리죠? 어떻게 할 거야? 자, 풀 업그레이드, 주사위 생성. 상대 7성 달 저걸 좀 어떻게 좀 처리하고 싶은데. 상대 뭐야 이거 미션 뭐야? 상대보다 더 먼저 주사위를 12회 합성하라고? 그래, 이건 뭐 어렵지 않죠? 한번 해보죠. 합성을 하면 되죠. 생성, SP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미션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이거 합성, 그렇죠. 빠르게 합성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6개 벌써 7개. 자, 눈금 보호하고 잘 되고 있죠. 그 다음 삼성짜리. 합성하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이거 합성.
이렇게 하자. 자, 이제 마지막 하나 합성, 아, 하나, 두 개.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자, 미션 완료. 자, 좋았어. 딜력도 확보가 되었고, 7성짜리 조율도 확보됐고, 계속해서 <laughs> 자, 상대 이거 뭐야, 미션 계속 못 깨고 있어요. 힘들어요, 상대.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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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큰일 날 뻔. 자, 이렇게 다시 보호하고요. 7성짜리. 조율을 아껴야 돼, 조율. 보호해, 이거 보호해. 야, 6성짜리 보호하고요. 5성짜리 괜찮아요. 합치고, 대기. 이거 답쳐. 이거 딱 활성화. 자, 좋아요. 다시. 자, 좋았어. 나쁘지 않아요. 아니, 상대 7성짜리 저 달을 훔쳐와야 되는데 조금 더 돌려볼까? 계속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궤도주사위가 나와야 되는데 궤도주사위가 안 나오고 있어. 이거 그래, 훔쳐가라. 그거 상관없어요. 이건 없어지면 좋죠. 자, 생성. 궤도주사위 나와야 됩니다. 상대 라인 밀리는데 이렇게 가자. 자, 궤도주사위 좋아요. 7성짜리 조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이거 괜찮아. 깎여도 돼. 바꾸면 되니까요. 이렇게 7성짜리 조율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될 거 없습니다. 상대 깎이죠. 계속해서 <laughs> 서로 눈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상대보다 먼저 14회 합성. 14회 합성 뭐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죠. 14회 합성 미션. SP가 그래도 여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걸 이렇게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눈금이 올라가 버렸네. 바꾸고 합성, 합성. 4성짜리 이거 합성할까요? 이쪽으로. 달 쪽으로 합성. 좋아요. 상대 밀리죠? 이겼다. 자, <laughs> 아, 11달이네. 13달. <laughs> 재밌다. 잠깐만, 이거 너무 재밌는데? 와, 미션이 생기니까 훨씬 더 재밌다. 와, 그리고 막 서로 눈금 싸움이 장난 아니었어요. 나쁘지 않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좀 아직까지는 숙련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조금 몇 판 더 돌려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요. 느낌 좋아요. 계속해서 광폭화까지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랭커들도 돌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돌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짧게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저도 궤도주사위를 이용해서 더 좋은 덱들이 나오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괜찮은 덱들 추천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